위장, 소장, 대장, 요 소화기, 양에 해당되는 여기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속성대로 살아야 되니까 제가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어, 먹을 때는, 음식을 먹을 때는 채워주지만 그 다음에 뭡니까? 음식을 안 먹을 때는 비워주는 시간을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쉬는 시간, 휴식. 휴식, 이걸 충분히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얘네들의 휴식이라는 건 뭐냐면 안 먹는 거야. 때때만 먹고요. 그리고는 안 먹어서 비워주는 거. 그래야 건강합니다. 그런데 그냥 무조건 먹어도 돼요. 그러면 어때요? 자꾸 얘네들이 일을 해야 되잖아요. 얼마나 힘들겠어, 그죠? 네, 비워주는 노력도 필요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뭐냐? 얘네들이 활발하게, 이게 양의 속성을 갖고 있으려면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되잖아요. 그럼 움직이려면 뭐예요? 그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. 그때 관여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, 어, 영양소, 영양소인데 그 영양소 중에 대표적인 게 소화기 건강에 좋은 게 아, 비타민 A와 비타민 B군입니다. 영양소를 따지자면. 그래서 비타민 A와 비타민 B군을 잘 드시면, 어, 이 위장, 소장, 대장은 여기는 뭘로 돼 있을까요? 속이 점막으로 돼 있잖아요. 점막, 그죠? 점막으로 돼 있어요. 이 점막을 건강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비타민 A거든요. 네, 그래서 비타민 A를 충분히 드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어, 다 소화를 시켜내는 소화 장기잖아요. 자, 그래서 소화에 도움이 되고 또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소, 대표적인 게 바로 B군이거든요. 그래서 B군을 잘 드시는 것, 이것이 또 이 소화기, 육부에 해당되는 위장, 소장, 대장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워낙 소화기가 안 좋을 때는 일단 이쪽으로 먼저 이제 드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뭡니까? 소화기가 활발하게 움직이려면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? 근육이 짱짱해져야겠죠. 근육이 있고 근육이 잘 움직여져야 됩니다. 자, 그럼 근육, 콜라겐으로 되어 있는 근육이 필요한데 이 근육을 잘 만들려면 뭐예요? 콜라겐은 주 성분이 뭡니까? 단백질과 비타민 C겠죠. 이거 잘 드셔야 되고요. 그리고 수, 근육의 수축과 이완, 요거에 관여하는 게 바로 뭐예요? 대표적인 영양소가 칼슘과 마그네슘이 되겠죠. 그러면 따라오는 영양소는 비타민 D입니다. 요거를 잘 드시는 것도 바로 소화기 건강에 필요한데, 워낙 소화가, 소화 능력이 떨어진 분들은요, 어, 요거는 다음 단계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, 어, 소화기 건강을 잘 그 관리해 나갈 수가 있고요. 물론 여기다 추가적인 거 유산균, 필수겠죠? 왜냐하면 우리가 자연 생태계 건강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. 왜 그럽니까? 자연 생태계를 보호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를 치잖아요. 사람의 건강을. 근데 그 자연 생태계가 좀 망가져도요, 당장 치질 않아, 우리는. 그런데 생태계 중에 우리 몸을 바로 칠 수 있는 생태계가 있어요. 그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 뱃속에 있는 균의 생태계입니다. 그 균의 생태계를 균형을 안 잡아주면 당연히 바로 병이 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좋은 유산균들이 이제 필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유산균들 잘 드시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상태를 잘 여러분이 어, 유지하신다면 그러면 소화기에는 큰 문제가 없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 신청도 꼭 해주세요. 이상 재충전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